갑시다. 못 먹어도 go. 럭스만 잡고 천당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이거! 자, 한번 해봅시다. 이번 판은 헤카림으로 한방에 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을 먼저 갈까요? 사실 뭐 검 갑시다. 그리고 포션 필요 없어. 우르프는 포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들어가는 거지 뭐. 갑시다. 한 입만! 오케이. <laughs> 오케이, 소화까지. 좋아요. 제가 가렌을 순삭시킬게요. 팽이를, 나도 팽이 있어. 나도 팽이 대전 한번 하자. 그래. 또 먹어? 그래, 가자. 죽이자, 죽이자. 아, 오케이. 수확 3개. 그만하세요, 그만. 적당히 하세요, <laughs> 적당히. 죽는 거야. <laughs> 아니, 어디까지 가. 아니, 타워까지 가. 아, 킬을 먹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다. 노틸러스랑 갈까? 아, 노틸이랑 갑시다. 아, 너무 빨리 왔어. 아, 역시 가렌 일로 올 줄 알았어. 가자! 팽이 대전 가자, 팽이 대전! 어? 나도 팽이 있어. 물론 너 팽이가 좀 더 세 보이긴 하지만, 어? 내 팽이는 돌다가 만다고, 약한 게 아니야. 나도 보여줄게 얼마나 센지. 오케이, 나이스야. 좋은 시도였어. 일로와. 팽이 한번. 팽이, 팽이, 팽이 자식아. 팽이. 아, 미안하다. 팽이, 팽이, 팽이! <laughs> 나이스. 좋아. 아무리 가렌이라도 초반에는 어쩔 수 없지. 이걸 들어온다고? 가자, 그러면. 밀어버릴 거야. 팽이도 써줄 거야. 우리 카밀이 해줄 거야. 아, 카밀님! 잘했어요. <laughs> 너무 잘했어. 그래, 우르프는 그거야. 타워에서도 싸울 수 있는 그런 패기. 이미 우리는 이겼어. 갑시다! 수학딜! 일로와! 나도 팽이 있어! <laughs> 좋아. 우리 카밀을 건드려? 너는 타워 다이브를 안 한 것부터 이미 졌어, 가렌아.
아, 두 명 오네? 도망가야겠다.
달려봤자 소용없.
아, 적팀 바드였구나. 아, 아닌데? 아, 바꿨나요? 캐릭터를. 워윅이랑 가렌까지 온다고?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어? 아무리 그렇다고. 이 정도로 하면 안 돼. 무섭잖아. 무서워서 게임을 못하겠네. 카밀님 한번 보여주세요. 본때로 한번 보여주세요. 스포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밀님 갑시다. 가요. 저희 가요. 빼요, 빼요. 카밀님 빼요. 우리 빼요. <laughs> 빼요. 아니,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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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딜, 자식이, 어? 나 이런 사람이야. 겁나 세지. 다시는 타워 다이브 하지마. 집에 갈 거야. 아, 진짜 제 집 갈게. 조용히 집 갈게. 아, 근데 진짜 무섭다. 지금 그 타워 없으면은 그냥 이거 지는 거 아니었나요? 아, 카밀님 괴롭히지 마세요. 우리 팀이에요. 우리 팀원 건드는 거 못 봅니다. 또 여기 있겠지? 어? 자식아. 뻔해, 뻔해. 근데 너무 세, 너네. <laughs> 야! 양심이 없어, 진짜. 어? 들어가 보려고, 진짜. 자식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자신감? 어떻게 칠까? 나도 패기 대전 한번 할까? 봤지? 패기. 어? 그런 거 안 통해. 아, 근데 피 너무 생기다. 쫄지 마세요, 카밀리. 어? 저 헤카림이에요. 나도 피읍 있어. 자식아! 어? 봤지? 카밀님 쫄지 마시라고요. 저 헤카림이에요. 자식아. 봐줬다. 뺍시다. 어, 이겨, 이겨, 이거 까, 까! 이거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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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왜냐면은 가렌이 쫄아서 도망갔거든. 그러니까 또 가서 잡으면 돼. 나이스! 어, 카밀님 쫄지 마세요. 나 헤카림이야. 어, 저만 믿고 게임 하세요.
투포 나왔죠? 투포 나왔고 이속신 하나 가야겠다. 이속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요. 제가 가렌 보여드릴게요. 진정한 팽이가 누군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가자! 공포 걸 거야. 지옥이지? 여긴 처음이지? 천천히 쉬다가. 아니, 너 나한테 지금 그거 건 거야? 그래, 풀 써야지. 좋아, 현명한 선택이었어. 피업 좀 할게. 아, 나 여기서 못 놀겠어. 너무 재미없어. 딴 데 가서 <clears throat> 잡을 사람 있나 보러 갑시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궁극기. 아, 노. 아, 하지마. 진짜 하지마. 하지마. 안 죽는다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치사하게 저만은 아니잖아. <clears throat> 이속신 하나 가야겠다. 나중에 럭스 한번 두고 봅시다. 한 번에 그냥 보내버리려니까, 진짜. 감히 날 건데. 감히? 감히, 너, 아, 나 이거 제 거예요, 제 거, 제 거. 왜냐면 난 그게 필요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와! 이야! 이야! <laughs> 어딜! 어? 식사하고 계신 분. 들어와. 양심도 없이. 갈까요? 욕 먹죠, 우리. 아, 안되겠다. 빼요, 빼요, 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녕. <laughs> 오케이, 저거 죽여드릴게요. 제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야! 오케이. 너무 좋아. 용까지 먹으면 완전 이득. 어? 럭스 거기 있니? 네, 럭스야 기다려봐. 내가 갈게. 내가 찾아. 우리 럭스. 내가 갈게. 나 좀 있으면 궁 생기거든? 이야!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아이, 잠깐, 지금 워윅이 먹은 거야, 지금?
더블 킬.
잠깐, 워윅이 지금 스틸한 거요? 안 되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혼나야겠어.
우리 워윅이 내가 혼내주러 갈게. 아니야, 신짜오부터 갑시다, 여러분들. 신짜오 갑시다. 저는 아예
전장의 화신 더블 킬
잠깐만, 지금 위에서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왜 더블 킬이 나온 거야?
되었습니다.
타워에서 싸우는 건데? 가자. 일로 오세요. 빠세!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깨요, 저. 저 그런 거 안 해요. 저는 타워 깨러 온 거 아니에요. 저 싸우러 왔어요. 열심히 깨세요. 렌즈 하나 가야겠네요. 티모가 활기를 치고 있네요. 템 또 뭐 갈까요? 템 추천해주세요. 그 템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아, 우리 팀 진짜 제발 좀 괴롭히지 말라고! 그래. <laughs> 아, 자꾸 괴롭히지 마. 우리 팀 자꾸 건드려. 나 진짜 착한 사람이야. 가렌 갑시다. 어? 이거 죽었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 아, 그래. 내가 스킬을 잘못 썼어. 어떤 거요?
트리플
드락사르? 드락사르 갈까요? 이거? 드락사르 갈까요?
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폭풍갈퀴? 폭풍갈퀴도 괜찮겠다. 오케이, 그럼 폭풍갈퀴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폭풍갈퀴가 어딨지? 이거, 여기, 이거 상위템 있을 텐데. 폭풍갈퀴 갈게요, 그럼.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시다, 레오나님. 오케이, 아프지? 너 조금 있으면 너 이제 끝나? 조심해. 근데 벌써 아픈데? 한 대 맞았는데 피가 덜덜. 안녕. <laughs> 아, 가렌한테 미안하다, 진짜. 가렌 좋은 거 걸렸다고 참 좋아했을 텐데.
더블 킬.
잠깐만, 어디서 뭔가 본 거 같은데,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럭스 잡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난 갈 거야! <laughs> 아, 역시 이 맛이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헤카림은 요 맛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폭풍갈퀴 나왔고요. 드락사르 하나 갈게요. 드락사르.
제압되었습니다.
누구 잡을까요? 누구 잡을까?
학살 중입니다.
가렌 잡을까요? 가렌?
전설의
아, 가렌 잘 못하는데 티모 한번 잡읍시다. 왠지 여기 있으면 올 것 같아. 누군가 한 명이 올 것 같아. 신짜오는 저 밀어낼 것 같고요. 럭스? 오케이, 럭스 잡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 이쪽으로 벡터 옵니다. 저쪽에 있네. 갑시다. 못 먹어도 go! 럭스만 잡고
제압되었습니다.
천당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이것도 갑시다! 어? 괴롭히지 마! 우리 팀. 아주 그냥 혼날 줄 알아. 도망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짜오 갑시다. 신짜오 원콤 냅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너 집에 안 갔니? 어쩌려고 그래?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쩌려고 그래? 왜 안 갔어? 집에 갔어야지. 드락사르 안 나왔겠죠? 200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왠지 써렌 칠 것 같아. 그죠? 티모 잡으러 갑시다. 써렌 튀기 전에 더 즐기다 갑시다. 티모야, 아까 내가 말했잖아. 뭐야, 나 지금 미니언 친 거야? <laughs> 아, 잠깐. 이야! 어? 아, 나 미니언 친 거예요? 딜이 너무 안 박혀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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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아! 아, 길막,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래, 적팀 정글이라고 도와주는 거 봐라. 드락사르까지 나왔고, 이거 하나 갈까요? 아니야. 그 뭐지? 그 뭐 있는데 이동속도 올려주는 거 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템이? 이거. 정당한 영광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럭스가 너 아까 나 죽였지? 럭스야, 기다려라.
트리플 킬.
내가 진짜 빨리 갈게. 조금만 기다려. 지금 가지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녀 하나, 아!
아하! 아, 럭스만 딱 잡았으면은 딱 좋았는데, 어쨌든 네, 헤카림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아, 의지가 없어. 끈기가 없어, 끈기가.